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개선시키다 두 번째 시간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개선시키다 단어는 뒤 혹은 아래에서 밀어주기 라는 그러한 뉘앙스를 가진 boost란 단어예요. 자, boost가 어떻게 쓰이는지 첫 번째 문장 보십시오. Cosmetic surgery does boost confidence 했는데요. Cosmetic surgery 하면 우리가 성형수술이죠. Plastic surgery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하는데요. Cosmetic이란 단어는 미용상의 이런 뜻이 좀 강해서 미용상 하는 수술이죠. 그리고 surgery는 웬만해서는 셀 수 없는 명사가 되거든요. 그러면 boost confidence 한다. Confidence가 자신감이죠. 그리고 앞에 does는 동사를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does, do, did가 동사와 같이 쓰이면 동사 강조다. 물론 do, does, did가 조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원형이 오게 되는데요. 즉 어떤 사람이 자신감이 좀 이렇게 떨어졌어요. 상황에 따라서. 그러다가 그것을 어떤 발언을 통해서든지 어떤 상황을 통해서든지 밀어서 자신감을 올려준다. 여기서는 그 소재가 수술인 거죠. 성형수술. 즉 성형수술 받으면 정말 자신감이 올라간다. 이때 boost는 improve라고 써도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오히려 improve는 좋든 나쁘든 개선시킨다라고 하면 자신감이 원래 충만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높인다는 뜻이죠. 그리고 increase를 동의어로 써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즉 개선시키다를 좀 보니까 서로와 단어가 막 섞어 써도 되고요. increase는 웬만하면 다 되네요. 자, 두 번째 문장 보시면요. The company wants to boost production in Q2 했는데요. 그 회사는 wants to 하고 싶어요. Boost production, production 생산이죠. 생산을 좀 높이고 싶죠. In Q2, 이거는 2분기에 이런 뜻인데요. Q가 quarter, Q-U-A-R-T-E-R. 그런데 그걸 그냥 간단하게 줄여서 quarter를 줄여서 그냥 Q 이럽니다. 그래서 Q2 그러면 2분기, Q3 그럼 3분기 이렇게 되죠. 그래서 회사는 2분기에 생산을 강화, 개선시키고 싶다. 사실 개선보다 강화 쪽이 좀 맞겠죠, 국어로는.
그런데 이 경우는 목표가 미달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목표 미달치를 좀 이렇게 밀어서 올려준다 라는 뜻이 좀 더 강하게 전달이 되는 것이죠. 다음 문장 보시면요. Raises alone won't boost employee morale 이렇게 했죠. Raise라는 단어는 셀 수 있을 때 월급 인상, 급여 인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급여 인상만으로는, 왜 그 alone이 앞에 명사를 두고 이렇게 같이 붙어 나오게 되면 그것만으로는 이렇게 합니다. 즉 alone이 뭐 외롭다 뭐 이런 뜻이 있지만 그것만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급여 인상만으로는 won't, will not이죠. Boost employee morale 했는데요. Employee, 직원이란 뜻이죠. EE로 끝나게 되면 뒷부분, 즉 EE 쪽을 강조해서 읽어주시는 거죠. Employee 이렇게요. 직원의 morale. 이 발음이 morale입니다. 모랄레 아닙니다. Morale은 사기, 왜 사기를 진작시킨다라고 표현하죠. 사기치다 아니죠. 그래서 boost morale 하면은 사기를 진작시킨다 그래서 급여 인상만으로는 직원의 사기가 올라가지 않을 거다 이런 뜻인데요. 이때 boost의 뜻은 raise라고 이해하셔도 돼요. 사기를 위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boost 대신 raise를 써도 충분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How can I boost my energy during a 10-minute break? 했죠. 내가 어떻게 나의 에너지를 boost, 힘이 빠졌어요. 그걸 다시 한번 밀어주는 건데 어떻게 나의 에너지를 강화시키겠냐, 개선시키겠냐. During a break, 휴식이죠. 근데 10-minute break, 10분 휴식 동안 이렇게 되는데 과거 강의를 통해 기억하실 텐데요. 10 minutes break 하면 틀립니다. 왜냐하면 10 minutes이 하는 역할은 뒤에 있는 명사인 break를 꾸미는 형용사 역할이거든요. 영어에서 형용사는 복수형이 없습니다. 따라서 앞에 숫자가 몇십이 오든 몇천이 오든 뒤에 명사를 꾸미는 형태라면 반드시 단수, 이런 식으로 10-minute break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boost가 가진 다양한 의미를 알아봤고요. 개선시키다라고 이렇게 놨지만 사실은 강화시키다, 뭐 그런 정도의 뜻이 좀 더 맞을 것 같긴 해요. 하지만 영어적으로는 이런 뜻들이 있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개선시키다 세 번째 단어 enhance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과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